다 함께 찬송가 삼백칠십 장 찬양하시면서 이월 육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딴 근심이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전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와 맺은 언약은 영불변하시니 그 나라 가기까지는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일 장 박수하시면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보혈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께 몸 바쳐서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십일 장 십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함께 고백하시고 저와 여러분이 말씀을 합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그날에 주께서 다시 그의 손을 펴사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시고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에브라임의 질투는 없어지고 유다를 괴롭게 하던 자들은 끊어지며 에브라임은 유다를 질투하지 아니하며 유다는 에브라임을 괴롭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그들이 서쪽으로 블레셋 사람들의 어깨에 날아앉고 함께 동방 백성을 노략하며 에돔과 모압에 손을 대며 암몬 자손을 자기에게 복종시키리라. 여호와께서 애굽 해만을 말리시고 그의 손을 유브라데 하수 위에 흔들어 뜨거운 바람을 일으켜 그 하수를 쳐 일곱 갈래로 나누어 신을 신고 건너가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아있는 백성 곧 앗수르에서 남은 자들을 위하여 큰 길이 있게 하시되 이스라엘이 애굽 땅에서 나오던 날과 같게 하시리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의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장차 이 땅에 보내실 이새의 줄기에서 난 싹, 또 이새의 뿌리에서 난 가지, 이새의 뿌리에서 난 싹, 어, 이런 표현상의 미묘한 차이가 있지만 이게 다 오실 메시아를 예언하는 표현입니다. 어, 오늘 말씀 가운데 그 메시아 어, 왕을 통해서 하나님이 택하신 민족을 회복하실 것이다. 어, 이런 놀라운 약속을 주시고 있죠. 십일 장 앞부분에서는 메시아가 어떤 분인지 또 어떤 나라를 세우실 것인지 말씀했습니다. 메시아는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신 분이다. 늘 하나님을 경외하신다. 공의와 정직과 성실로 다스리신다. 입의 막대기, 입술의 기운, 이건 하나님의 말씀이라 그랬죠. 말씀대로 실행하시는 분이다. 성취하시는 분이다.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게 하시는 분. 물이 바다에 충만하듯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온 세상에 충만해지는 역사를 이루시는 분이시다 하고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분이 세우게 될 나라는 에덴의 원형을 회복하는 나라라 그랬죠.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고 표범이 새끼 염소와 함께 눕고 송아지와 새끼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풀을 뜯는, 어린아이가 그 짐승들을 다 이끌고 다니는 에덴의 원형을 회복하는 나라를 세우신다 했습니다. 그 메시아가 민족들을 회복하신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가운데 말씀하시고 있어요. 그러면 회복하신다는 그 민족들은 누군가? 십이 절입니다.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을 모으시며 땅 사방에서 유다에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리니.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이고 유다에 흩어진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그들을 회복하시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스라엘의 쫓긴 자들, 유다에 흩어진 자들, 이 사람들이 누구냐면 남겨진 자들입니다. 앗수르의 그 심판의 때에 간신히 심판을 면해서 살아남은 사람들이죠. 앗수르라는 나라는 굉장히 무서운 나라입니다. 앗수르의 식민 정책은 민족성을 말살하는 정책이었어요.
반역의 싹을 완전히 잘라놓았습니다. 남은 사람들을 강제로 이주시켜서 이 나라 저 나라에 정복당하고 살아남은 이방인들끼리 서로 통혼하게 하고 문화를 혼합시켜 버렸어요. 예수님 시대에 유대인들이 엄청 무시하고 또 사람 취급 안 했던 사람들이 있죠. 사마리아 사람들입니다. 그 사마리아 사람들이 앗수르에 의해서 이렇게 탄생하게 된 거예요. 사람들에게도 인정 못 받고 버림받은 비참한 사람들이죠. 스스로도 존재감이 너무 없어요. 한없이 작고 초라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어떤 약속을 주시죠? 하나님이 그런 그들도 버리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그들을 되찾으시고 마침내 돌아오게 하신다 약속하셨습니다. 십일 절 말씀, 그의 남은 백성을 앗수르와 애굽과 바드로스와 구스와 엘람과 시날과 하맛과 바다 섬들에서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그의 남은 백성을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이 남은 백성은 강력한 나라의 정복을 당해서 초라하게 남겨진 사람들입니다. 간신히 목숨만 구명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의 택함받은 백성이다라는 자부심, 열두 지파라는 순수 혈통 다 잃어버린 사람들이죠. 돌아오라고 하셨던 하나님을 외면한 죄 가득한 사람들입니다. 당장 심판을 당해 끝장 나버렸어도 뭐 거기에 대해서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없는 인생들인데, 그런 그들이라 할지라도 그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그들을 잊지 않으시고 버리지 않으시고 장차 메시아가 그 나라를 일으키실 때 그 백성들을 다 회복하실 것이다, 이런 놀라운 약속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언약하신 대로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 당신의 택한 백성들을 향한 사랑을 거두지 않으시고 언약을 손바닥 뒤집듯이 변개하지 않으시고 쫓긴 자들을 다 모으시고 흩어진 자들을 마침내 돌아오게 하시는 은혜의 하나님, 자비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눈에 다 끝난 것처럼, 완전히 다 망한 것처럼 그렇게 보일 수도 있어요. 아무 소망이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버리신 게 아니면 아직 안 끝난 겁니다. 중단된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마침내 그 모든 것들을 되찾으시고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시간이 있는 거죠. 십 절 말씀 보니까 그날에 영화로우리라 그랬습니다. 십일 절에 그날에 돌아오게 하실 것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에 이루어지게 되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어요.
똑같은 크로노스의 시간을 사람들이 살아가죠. 그런데 그 시간 속으로 침투해 들어오시는 하나님, 꿰뚫고 들어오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을 경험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크로노스의 시간이 전부가 아니죠. 우리는 하나님의 카이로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인 줄로 믿습니다. 내 삶에 강권적으로 역사하셔서 영광을 나타내시고 하나님의 존재를 마음껏 드러내시는 하나님의 타이밍이 있어요. 영화롭게 하시는 그날, 돌아오게 하시는 그날, 이 그날에 대한 약속은 이스라엘과 유다 백성들에게만 주시는 약속이 아닙니다. 오늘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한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된 우리들에게 똑같이 주시는 약속이에요. 이 땅에 속해서 땅만 쳐다보고 살던 나를, 우리들을 하나님이 찾아내셨습니다. 그리고 놀라운 구원을 베풀어 주셨죠. 쫓긴 자 같은 나를 찾으시고 흩어진 자 같은 나를 택하여 자녀 삼아 주시고 놀라운 구원을 이루어 주셨습니다. 내가 버림받은 것처럼 느껴질 뿐 하나님은 나를 버리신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나를 외면하시지 않습니다. 도대체 하나님이 언제쯤 응답해 주실까? 언제쯤 이루어 주실까? 쨍하고 볕들 날이 언제쯤 올까? 그런 마음이 드는 순간들이 있죠. 나 스스로 쫓긴 자처럼 흩어진 자처럼 느껴져서 눈물 나고 마음 아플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오늘 말씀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내가 너를 붙잡고 있다. 내가 너와 함께 한다. 내가 너를 지킨다. 내가 너를 나의 시간에 나의 방법으로 회복할 것이다. 십일 절 말씀 보니까 다시 그의 손을 펴신다 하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펼치시는 손이 또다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그 손이 우리를 일으키십니다. 그 손이 우리를 건져내시죠. 그 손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능력을 펼쳐 주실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외로울 때, 아프고 괴로울 때 다시 손을 펴시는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시편 백삼십구 편 십 절, 거기서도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역대하 이십 장 육 절, 주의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능히 주와 맞설 사람이 없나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마귀는 오늘도 속삭입니다. 그날이 어딨어? 너의 그날은 없어. 오늘은 너의 그날이 아니야. 그러면서 자꾸만 우리에게 절망을 가져다 주죠. 하나님의 역사가 중단된 것처럼, 이미 다 끝나버린 것처럼, 믿음의 역사가 일어나지 않을 것처럼 우리들에게 좌절과 낙심을 가져다 줍니다.
쫓긴 자, 흩어진 자 같았던 나를 구원해 주시고 나를 살게 하시고 나에게 영원한 생명 값없이 베풀어 주신 예수님을 바라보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 절에 만민의 기치로 설 것이요 열방이 그에게로 돌아오리니 그랬습니다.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기치를 세우신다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높이 들어 올리신 예수님, 만민을 위한 깃발, 열방을 향한 깃발, 예수님 바라보면서 기쁘게 하나님의 역사에 동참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민수기 이십일 장 구 절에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는 사람을 살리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다시 능력의 손을 우리에게 펼쳐주셔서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그 손의 권세와 능력으로 오늘 하루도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버려 마땅하고 심판당해 마땅한 자들도 나의 백성이다 말씀해 주시고 마침내 돌아오게 하시고 회복시켜 주시는 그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크로노스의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카이로스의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하나님의 승리를 이루시고 영광을 나타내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을 돌파해 나아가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 백성들인 우리들에게 더욱 이루어 주시옵소서. 만민을 위해 높이 들린 예수님 바라볼 때 살리시는 역사, 살 길이 활짝 열리는 역사를 이루어 주시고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붙잡아 주시는 선한 역사를 우리 삶 가운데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손의 권세와 능력으로 끝까지 이기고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교하는 교회, 교육하는 교회, 영혼을 구원하고 삶을 변화시키는 교회로 우리 교회를 세우시고 사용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신 일일일의 비전 하나님의 방법으로 응답되고 성취될 줄로 믿사오니 그 영광 보는 날까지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앞장서 달려가는 교회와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에 세우신 담임 목사님 장중에 붙잡으시고 성령과 권능과 능력을 물붓듯 부어주셔서 하나님 영광 나타나시는 일에 목사님을 들어 마음껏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태국과 네팔 단기 선교팀을 붙잡아 주셔서 기도로 잘 준비하게 하시고 어, 복음 들고 그 땅을 밟을 때 놀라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 주시고 복음의 영광이 선포될 수 있도록 일하여 주시옵소서. 세계에 가득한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과 문제를 하나님 앞에 아뢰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전쟁이 그치기를 원합니다. 또 전염병의 상황이 하루속히 끝나기를 원합니다.
경제 위기로부터 또 기후의 위기로부터 하나님 우리가 안전하게 되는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사모합니다. 선한 역사를 우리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을 지켜주시고 사모하며 부르짖어 기도할 때 문제가 해결되게 하시고 어려운 상황이 풀어지게 하시며 장벽이 무너지게 하시고 보이지 않았던 새길이 활짝 열리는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시옵소서. 질병이 치유되게 하시고 병마는 떠나가게 하시고 또 모든 치료받는 성도들 그 모든 치료의 과정을 지켜주시고 안보하여 주셔서 하나님 은혜 가운데 모든 일들이 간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이루실 줄로 믿습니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